선생님, 너무 더운 날이나 추운 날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임산부 운동 없나요? 아, 걷기 하러 나가야 되는데 선생님 너무 귀찮아요. 계단 오르는 것도 힘들고 임산부 홈트 한 가지만 추천해 주세요. 선생님, 저는 다리 부종이 너무 심한데 걷기를 해도 부종이 그렇게 잘 빠지는 것 같지 않아요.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임신과 출산이 편안한 로지아 출산연구소 대표 둘라 로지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누구나 쉽고 편안하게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운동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일명 카프 레이즈입니다. 유튜브에서 이 운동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명 뒤꿈치 들기인데요. 네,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쭉쭉. 네. 근데 이게 운동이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우리는 직립보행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하체로, 종아리 쪽으로 피가 계속 쏠려요. 피가 이렇게 계속 쏠리면 종아리 근육이 튼튼하면 모를까, 종아리 근육이 별로 없다면 이 종아리 쪽에 몰려있는 혈액이 심장까지 펌핑을 잘 못 해주겠죠. 그래서 혈액순환이나 이런 게 잘 안 돼요. 반면에 종아리 근육이 튼튼하다면 고혈압, 당뇨, 그리고 부종 이 세 가지에 모두 좋을 뿐만 아니라 종아리 근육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신체에서는 이 종아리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특히 조산기가 있어서 운동을 계속 못했던 산모들, 아, 종아리 근육 너무 없어서 불안하셨죠? 또 임신 초기에 걷기 말고 조금 다른 운동 조금만 더 할 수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도 오늘 이 카프 레이즈 운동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카프 레이즈 운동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카프 레이즈 동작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는 발 뒤꿈치를 서서히 올렸다가 서서히 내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양발 모두 서서히 발 뒤꿈치를 올렸다 내리는 게 아니라 딱 한 발만 올렸다가 내리기를 하는 거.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발 뒤꿈치 한 번, 그리고 앞쪽 한 번, 뒤꿈치 한 번, 앞쪽 한 번 이렇게 시소 타듯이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먼저 똑바로 이제 서서 벽을 짚습니다. 벽을 이렇게 짚고, 네, 어깨 넓이만큼 다리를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숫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면서 뒤꿈치를 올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서 뒤꿈치를 내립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절대 반동을 하지 않고 반동 없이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는데 내려올 때 발 뒤꿈치가 땅에 닿기 직전까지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반복하는 겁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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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뒤꿈치가 땅에 닿지 않도록 네, 조심하면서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한쪽 발 뒤꿈치만 올렸다 내리는 건데 왜 이 동작을 해보냐면 여러분들이 과거에 어, 한쪽 발을 접질렸거나 그 한쪽에 아킬레스건 이런 데가 좀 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약한 쪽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왼쪽이 좀 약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대로 서서 똑같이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서서 벽을 짚고요. 그 다음에 왼쪽이 약하니까 왼쪽을 강화해야겠죠? 오른쪽을 발 뒤꿈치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렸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리고 다시 내려오고 셋, 넷, 다섯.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조금 어렵다 이렇게 생각되시거나 나는 너무 힘들다 하시면 건너뛰셔도 상관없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우리가 종아리 근육을 완전히 풀어주는 아주 좋은 방법인데요. 어, 종아리 근육을 완전히 풀어주기 위해서는 뒤꿈치뿐만 아니라 앞도 이렇게 같이 들어줘야 된대요. 왜냐하면 종아리 근육이 경직된 걸 풀어주는 건데 이걸 발 뒤꿈치만 올렸다 내렸다 한다고 해서 완전히 풀어지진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뒤꿈치도 올리고 앞에도 올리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아까는 이렇게 뒤꿈치를 올렸다가 완전히 땅에 닿지 않게 조심하고 다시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올렸다가 그냥 완전히 땅에 닿고 다시 앞에를 올렸다가 내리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이해하셨죠? 자, 똑같이 네, 어, 벽을 짚고 그 다음에 어, 발을 어깨 넓이만큼 벌려준 다음에 천천히 다섯 세면서 올라갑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앞에 들어줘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뒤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뒤꿈치 내려오고 셋, 넷, 다섯. 다시 앞에를 올려줍니다. 셋, 넷, 다섯. 다시 앞에를 내려주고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한 세 번씩 정도만 해봐도 어, 종아리 근육이 좀 풀리는 게 느껴져요, 여러분. 이 운동은 종아리 근육 강화뿐만 아니라 코어 근육까지 강화할 수 있어서 임산부에게는 더없이 쉽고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또 집에서 할 수 있어서 미세먼지가 많든 바람이 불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상관없이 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 이거 하루에 몇 개를 하면 될까? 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일단 처음엔 가볍게 다섯 개 해보시고요. 어, 다섯 개 했는데 이 정도면 난 할 수 있겠어. 또 다섯 개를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스무 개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늘려서 한 오십 개, 백 개까지 하셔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산후에 이걸 내가 다이어트용으로 하고 싶다 하면 제가 아까 이렇게 발 뒤꿈치를 들고 내리는 걸 했었죠. 그때 양손에 아령을 들고 하면 이 하중이 더 실리니까 그때는 아령을 들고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오늘 영상 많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블로그나 인스타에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임신 중후기의 치골통 그리고 임신 막달에 겪는 와이존 통증 완화하는 런지 동작 알려드릴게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